미쉐린 선정된 일호식의 해물 누룽지탕. 냉동 제품이니 모두 해동해주세요. 먼저 냄비에 오일을 두르고 새우, 쭈꾸미를 넣고 강불로 볶고 표고버섯, 죽순, 대파, 배추를 넣고 일 분 삼십 초. 소스와 물 마저 넣고 또 일 분 삼십 초. 강불로 빠르게 조리하는 것이 포인트예요. 진짜 금방 하죠? 이제 그릇에 담아주고 누룽지 올려주면 끝! 국물은 해물향이 깊이 배어있어 걸쭉하니 맛있어요. 누룽지를 에어프라이어로 조리하니까 더 바삭하고 살짝 짭조름한 국물을 누룽지가 고소하게 감싸줘요. 새우와 쭈꾸미는 식감이 탱글하지만 양이 생각보다 적어서 아쉬웠어요. 야채가 아삭해서 좋았고 기호에 따라 야채나 해산물을 더 추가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누룽지에 야채와 해산물을 올려 같이 먹어야 더 맛의 풍미가 살아나요. 양은 조금 적은 편이지만 술안주나 곁들임 메뉴로 적당한 밀키트예요. 미쉐린 일호식의 소스에 다양한 채소와 해물이 더해진 해물 누룽지탕. 고소하고 짭조름해서 술안주로도 제격! 오밀 팁! 기호에 따라 야채 또는 해산물을 추가해서 드세요. 누룽지는 에어프라이어로 가열해야 더 바삭하게 드실 수 있어요.